아이고 무거워라 씨. 들고 다니기 힘들어 씨. 생수 오백 밀리리터 열일곱 개를 쿨러에 넣어서 갑니다. 왜 이걸 하는지 이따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양박입니다. 저는 지금 서울역으로 가고 있습니다. 이거 무거운 쿨러 가방 메고 가고 있습니다. 서울역에 왜 가냐면 우연히 유튜브에서 서울역 노숙자분들의 영상을 보았는데 그날에 엄청 더운 날이었는데 되게 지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시원한 물을 제가 나눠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영상도 찍고 좋은 일도 하고 좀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그럼 가보시죠. 저도 처음이라 떨리네요. 어떻게 해야 될지. 고고. 와, 시원하겠다 이거. 나도 놀고 싶다. 차는 안 오고 덥고 미치겠네. 내가 물 먹어야겠다 지금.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진짜 덥다. 집에 있는 게 피서다 피서. 덥다 더워 죽겠네. 서울역엔 사람들이 많구나. 다들 어디 가나. 다양한 종교가 있구나. 천리교는 뭐지? 그나저나 노숙자분들 어디서 찾나? 이 땡볕에, 아, 저기 모여있네. 뭐라고 하고 줘야 되지? 에휴, 모르겠다. 야, 이 땡볕에 있으면 진짜 덥겠다. 뭐, 들 하나씩 나눠드리면 되지.
선생님 물 좀 드세요.
예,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 잘 먹을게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.
아이고, 어쩐 일이. 아이고, 감사해라. 아이고, 밥좀 다 먹었는데. 감사합니다. 뜨끈뜨끈 고마워요.
예. 선생님 물 좀 드세요. 선생님 물 좀 드세요. 예. 선생님 물 드세요. 예.
잘 먹을게요.
예.
아유, 감사합니다.
예.
네, 잘 먹을게요.
예. 어. 예.
고맙습니다.
예.
어, 뭐.
아유, 고맙습니다.
또 가져올게요. 감사합니다. 어우, 씨. 금방 다 나가버렸네. 아, 또 가져올 거예요. 예, 가져올게요. 예. 아, 이렇게 물이 많이 필요한가 봅니다. 아, 더 가져와야 되나? 아, 이런 계획이 없었는데. 아, 어린자바 몇 명이야? 아, 사십 명이 넘을 것 같다, 어린자바. 여기 있는 사람만. 이쪽에 한 바퀴 돌아보면 한 백 명 넘지 않을까? 더 가져와야 되나? 아, 되게 물이 기다렸나 보다. 아, 물이 어떤 사람들에게 생명수입니다, 생명수. 보통 사람들은 집에서 뭐 정수기에서 시원한 물 빼먹고 냉장고에 얼음 가득하지만 저분들한테는 그렇지 않거든요. 아, 고민되네. 물이 더 필요할 것 같은데. 오늘은 처음이라서 이렇게 맛보기를 했는데 다음에는 얼음을 시원하게 얼려가지고 얼음물을 가지고 와야 되겠습니다. 뭐 저는 회사 다니니까 이제 주말에 시간 되면 한 번씩 와야겠네요. 노숙자분들에게 생수 전달하기 성공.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집에 가야 되겠습니다. 너무 덥네요. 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 이게 반응이 어떨지 모르겠네. 근데 저 노래 되게 중독성 있다. 마음이 되게 편안하다고 해야 되나. 저 염불도 아니고 뭔지 모르겠네.